뭐 내가 되면 뭐 해주겠습니다. 뭐 해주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선, 총선에 그 많은 공약들이 지켜진 게 하나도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뽑았는 대통령은 국민들과 대화에서 지소미아 연장은 없다고 얻어놓고 3일 만에 번복했는 미국으로 평화는 이 땅으로 싸들어가고 평화로.
사드가 있는 이상 또 미국 놈들이 대한민국에 있는 이상 우리의 주권은 자꾸 밟힙니까? 지금 현재 미국 대사가 하는 꼬라지 보이소. 우리 한국은 자기들의 안전 식민지로 취급을 하고 자기 멋대로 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북한하고 우리 교류하려 해도 미국이 지금 막아서 못하고 있습니까? 이런 게 우리 국민들은 그래도 이야기하면 우리 미국 없으면 안 된다. 미국 때문에 우리가 남북 통일하고 싶어도 못하고 남북 교류하고 싶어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지 않습니까?
하얀 꽃들 수레에 싣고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리 나비. 오 자유여 일어나 아직 젊음이라네. 다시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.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.
씨앗 한 톨 살아남을 수 없는 저것은 절망의 벽이라고 말할 때 담쟁이는 서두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. 한 뼘이라도 꼭 여럿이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간다. 푸르게 절망을 다 덮을 때까지 바로 그 절망을 잡고 놓지 않는다.
라라라라리라리라리라. 동지들 우리 함께 외쳐봐요. 탁 찍어서 사드 가라고.
소성리 평화의 불 밝혀요. 불 밝히면 사드 갑니다. 사랑이 뭔지 알았네. 사랑은 봄처럼 따뜻한 줄 알았고 사랑은 별처럼 예쁠 줄 알았지. 나는 몰랐네, 나는 몰랐네. 아픈 줄 나는 몰랐네. 아픈 줄 나는 몰랐네. 감사합니다.
110년 전, 100년 전 이런 때 미 제국주의의 농간과 일본과의 어떤 그 협잡질 그런 것들이 주도가 된 그 맥락 속에서 사드 배치가 이루어졌다는 걸 저희들이 알게 됐잖아요. 그래서 이것을 뽑아내는 과정에 저희들이 사드가 나간 이후에 과연 그 미국의 경제와 정치 시스템으로 저희가 굉장히 삶 속에서 어떤 민족이나 인권, 국가에 대한 주권을 생각할 여유가 없이 많이 물들어 있잖아요.
저보고 새해 경자년의 다짐을 쓰랍니다. 그래서 짧게 썼는데 제가 올해도 뭐 방위비 투쟁 열심히 하겠고 쭉 하다가 맨 마지막에 소성리에 진짜 올해는 더 자주 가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제 다짐을 스스로 했습니다. 스스로 오기도 하고 우리 평통사 3,500명 전국의 회원들한테 대한 또 다짐이기도 하죠.
송이 푸른 꽃을 피우기 위해 떨어진 유랑별처럼 돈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알고 살아 지금.